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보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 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이십 절. 하나님의 자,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먼저 세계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소서. 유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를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도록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옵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중보하며 나가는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소서. 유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소서. 부교역자들이 리더십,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옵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다음은 온양선교와 태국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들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온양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온양선교를 통하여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태국 선교가 기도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게 하옵소서. 성시화와 인천시가 진행하는 교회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도록 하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은혜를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주님, 온양선교와 태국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온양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온양선교를 통하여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옵소서. 태국 선교가 기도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게 하옵소서. 성시화와 인천시가 진행하는 교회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도록 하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형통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시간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예수 잘 믿는 나라 되게 하시고 세계 복음 전하는 나라 되게 하시며 이 나라 정치, 경제, 문화가 하나님 말씀 이루어지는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또 특별 새벽 기도와 부흥회와 또 우리 총동원 주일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총동원 주일에 왔던 영혼들을 기억해 주셔서 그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또 교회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 생활 잘하게 하시고 가정을 평안하게 하시며 저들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가 주의 복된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있을 온양 선교와 또 태국 선교를 기억해 주셔서 아름답게 결실 맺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몸이 연약한 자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들을 기억하시고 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온전히 회복해서 또 우리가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제단을 지키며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시고 또 수고한 손길을 기억해 주셔서 또 하늘의 아름다운 것들과 이 땅에 기름진 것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또 말씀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우리 삼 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도 잘 마치고 또 부흥회도 잘 마치고 그리고 어, 또 지난주에 또 우리 예, 총동원 주일도 잘 마쳤습니다. 우리 총동원 주일에 열일곱 분 정도 오셨는데 예, 뭐 이렇게 예, 많이 오신 건 아니지만 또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생각하면 또 많은 영혼들이 온 것입니다. 그들 또 이제 예수 잘 믿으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앞으로 있을 온양선교, 온양도 오늘 이제 답사 가는데요. 가서 이제 그분들 만나서 전도 많이 해달라고 부탁하고 오려고 하는데 온양선교 또 태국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잠깐 잠깐 또 기도하는 것도 그리 쌓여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 열매가 맺어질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이렇게 또 열매가 맺혀지고 앞으로도 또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새벽마다 나오셔서 이렇게 헌신하시고 기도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잠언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인데요. 이 잠언은 바늘을 의미하는 잠자와 말씀을 의미하는 언자, 잠언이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는데요. 바늘처럼 예리하고 정확한 말씀으로 우리 경계하고 교훈한다, 그런 뜻에서 한국에는 이걸 잠언으로 그렇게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잠언의 기록 목적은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는 지혜와 훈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을 다른 말로 지혜서 이렇게도 말하는데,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이 잠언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잠언을 읽으면서 큐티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잠언을 읽는 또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실적인 삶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기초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데서는 이런 지혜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기초로 해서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지혜롭게 또 성공적으로 또 형통하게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잠언은 이렇게 우리나라 격언을 막 모아놓은 것과 같아요. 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뭐 돌다리도 두, 두드리고 건너가라, 뭐 이런 자, 격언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것처럼 이게 예, 어떤 스토리가 없어요. 그냥 한 절 한 절이 다 주옥 같은 잠언들로 써 있어서 이게 요절이 많을수록 이게 설, 설명하기가 쉽지 않아요. 또한 새벽에는 더 이제 이거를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한 절 한 절 설명하다가는 이제 한 시간이 넘어가기 때문에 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중요한 요절만 세 절 정도 빼서 그렇게 설교할까 해서 여러분께 또 양해를 구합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물건 사는 사람이 좋지 않다, 물건 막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이제 막상 물건을 사간 다음에는 집에 가서 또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물건을 자랑한다, 이런 말씀이죠. 물건에 대한 평가가 다른데 사기 전에는 물건이 나쁘다, 물건 여기 안 좋고 이것도 안 좋고 막 이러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깎으려고 그러는 거죠. 물건 깎, 깎, 물건 깎, 깎으려고 물건의 흠을 막 잡는 거예요. 근데 물건은 사가지고 집에 간 후에는 아, 이 물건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자, 가족들한테 자랑하고 이제 자기 것이 됐으니까 물건을 자랑하죠. 여러분도 그렇죠, 그죠? 물건 살 때는 막 흠을 내가지고 깎고 물건 산 후에는 또 막 좋다고 자랑하고 폼 잡고 그러잖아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요절, 어, 잠언인데요.
객관적인 평가가 어렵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기랑 관계 있는 사람하고 있으면 또 그 사람에게 좋게 말하고, 관계없는 사람은 또 좋게 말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자기랑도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을 좋게 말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자기한테 유익이 되면 또 이걸 좋게 말하고, 유익이 안 되면 또 나쁘게 말하고, 뭐 자기가 선호하는 것들이죠. 또 뭐, 뭐 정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또 선호하는 정치 색깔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쪽엔 또 좋게 말하고 또 이쪽엔 나쁘게 말하고, 그러니까 이런 자기 성향, 자기 취미, 자기 관계, 선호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주관적인 평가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어떤 관계 속에서 어 뭔가 말하고 행동하기 때문에 그 사람 말이 꼭 옳다고 말하기가 어렵, 쉽지 않다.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잠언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을 중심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해야 된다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또 뭐 정치 색깔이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또 어떤 음 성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벗어나서 그래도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객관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무조건 좋게 얘기하고 내가 싫어하니까 막 비난하고 이런 걸 옳지 않은 거죠. 우리가 항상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객관적인 평가를 해야 된다. 이런 교훈을 주는 말씀이 오늘 십사 절 말씀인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세상에는 귀한 것들이 많죠. 금, 은, 뭐 진주, 그 외에도 귀한 것들이 많은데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혜로운 입술, 그러니까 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 성경에서 말하는, 잠언에서 말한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더욱 귀한 보배다. 어떤 금이나 은보다도, 어떤 세상적인 재물보다도 하나님의 지혜가 훨씬 귀한 보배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 요절입니다.
더욱 귀한 보배, 세상에는 금도 있고 뭐 은도 있고 뭐 물질도 있고 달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보배가 많죠. 근데 세상에 어떤 보배들보다 귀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이런 것들을 계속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가 더 중요하다. 뭐 이스라엘 속담에 보면, 이스라엘 탈무드에 보면 고기를, 자녀에게 고기를 주는 것보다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게 더 중요하다. 고기를 주면 이제 그거 다 먹고 나면 또 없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면 계속 고기를 잡을 수가 있으니까 훨씬 그게 보배롭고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뭐 물질이 다 우리가 나한테 당장 중요하고 뭐 당장 내게 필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거를 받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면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더 많은 보배를 계속 얻을 수가 있고 영원한 생명과 참된 행복과 번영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라. 세상적인 물질을 구하고 세상적인 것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 그게 보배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으려면 성경에서는 지혜를 얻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아주 중요한 잠언의 아주 그 핵심 요절이죠. 잠언 일 장 칠 절을 가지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혜를 얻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이지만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내 가정생활, 사회생활, 교회생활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시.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 허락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고 있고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우리가 인정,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가르치는, 여러분 경외한다는 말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을 잘 경외할 때 지혜가 생겨나는 거야.
어떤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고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거기서 지혜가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 경외하자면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실 수가 없는 것이죠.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지 세상적인 지혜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얻으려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 거기서 지혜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금이나 은이나 어떤 물질보다도 훨씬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교훈인 것입니다. 마지막 교훈인데요. 우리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경영, 뭐 이건 꼭 전쟁뿐만 아니고 회사를 경영하든지 뭐 가정을 경영하든지 어떤 일을 도모할 때 그것을 의논할 때 성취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의논, 여러 사람과 의논을 할 때 거기서 지략이 생겨나고 좋은 아이디어가 생겨나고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 전쟁뿐만 아니고 사업을 하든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든 뭐 교회에서 어떤 뭐 원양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태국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의논하고 할 때 그 경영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도모하기 전에 사람들은 저마다의 능력과 지식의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 모든 지혜를 주지 않으셨어요. 각 사람마다 달란트가 다르고 지혜가 다르고 능력이 다른데요. 그래서 어떤 일을 혼자서 이렇게 하면 최선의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이에요. 내가 사업을 하든 뭐 자녀 교육을 하든 직장 생활을 하든 교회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든 혼자서 하면 최선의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여러 사람에게 의견을 취합해서 그 공통적인 의견을 가지고 뭐를 일을 도모할 때 거기에 최선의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논하고 경영하라고 하는 거죠. 자신의 능력만 믿고 내가 똑똑해, 내가 잘할 수 있어, 나만큼 아는 사람 없어, 이렇게 독단적으로 교만해서 독자 행동하지 말고 겸손하게 우리가 세 살 어린아이한테도 배울 게 있다는 말씀, 속담도 있는데 우리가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또 경청하고 그리고 거기서 돌출된 의견을 가지고 행동할 때 일이 성취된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다. 그렇게 말씀해 주면서 우리가 어떤 일을 도모하든 의논해서 해라. 가능하면 여러 사람 의견을 들어봐라. 그런 교훈을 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요절 중요한 거 세 가지만 뽑아서 말씀드려서 세 가지를 다 했어요. 결론을 맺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음, 객관적인 평가가 어렵다. 물건을 사기 전에 나쁘다 나쁘다 그래놓고 물건 산 다음에 또 막 좋다 좋다 이러는 것처럼 자기 관계나 자기 유익이나 자기 선호 등으로 주관적인 평가를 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게 인간의 모습이고 인간의 연약함이고 인간의 욕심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 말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그리스도인들이 들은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객관적 평가를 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자꾸 이 사람 나랑 친한 사람이야, 내가 유익이 돼, 내가 선호하는 사람이야, 이런 데 치우치지 말고 어떤 내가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이런 거 옳지 않은 거죠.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하도록 노력하라는 것이 오늘 교훈인 것입니다. 또 지혜에 대해서 금과 은보다도 물 진주보다 귀한 것이 하나님의 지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면 더 많은 보배를 얻을 수 있어요. 고기를 얻는 것보다 고기 잡는 법을 배우면 더 많은 고기를 얻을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으려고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지혜를 얻으면 영원한 생명과 행복과 번영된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지혜를 얻고 우리 세론들에게도 내 자녀에게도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자꾸 가르쳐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라는 교훈인 것입니다. 의논하면서 경영하라는, 내가 무슨 전쟁을 하든 사업을 하든 어떤 일을 도모할 때 자신의 능력만 믿고 독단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겸손하게 여러 사람 의견을 들어서 경청하고 행동하고 어떤 결론을 내려고 행동하면 그게 성취하는 것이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세 가지 말씀 우리 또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우리가 항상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어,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 사람을 의논해서 경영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또 여러 번의 제목을 놓고 우리 기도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항상 주관적인 평가를 할 수밖에 없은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객관적인 평가를 내리고 객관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가 세상의 물질을 얻는 것보다 세상의 유익을 얻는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 자녀에게 가리키고 세런들에게 가리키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내가 교만해서 내 독단적으로 내 생각과 경험만 가지고 결정하고 행동하지 말고 여러 사람 의견을 듣고 취합해서 경영하는 가운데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하는 지혜로움과 겸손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로 함께 하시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아름다운 종들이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이 주관적인 평가보다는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또 남의 말들을 우리가 정말 너무 그대로 믿고 따르지 않도록 항상 객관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지혜로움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